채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를 둘러싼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동안 규제와 소송, 불확실성의 상징처럼 여겨졌던 엑스알피가 이제는 완전히 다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닙니다. 지금은 제도권 편입, 글로벌 이티에프, 정치적 변수까지 시장의 구조 자체가 XRP 중심으로 재편되는 모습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먼저 씨엠이 그룹이 드디어 XRP 선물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파생 상품 출시는 아닙니다. 엑스알피가 제도권으로 입성하는 공식적인 시그널이라는 점에서 역사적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 계약과 표준 계약, 이 두 가지로 구분된 구조는 개인과 기관 모두를 아우르며 시장 유입 저변을 크게 넓히는 전략적 구성입니다. 이티에프는 단순한 금융 상품이 아닙니다. 제도권의 자산 승인 도장과도 같은 것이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선물 이티에프를 거쳐 현물 이티에프로 확장되었고 엑스알피도 이제 그 똑같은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티에프를 통해 자산에 노출되기 쉽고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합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알트코인에서 ETF 자산군으로 재분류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선물 이티에프가 먼저, 그 다음에 현물 이티에프가 따라왔습니다. 비트코인도 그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엑스알피도 선물 ETF 출범으로 인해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미국 내에서도 실제로 관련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고 이 분위기라면 올해 안에 현물 ETF 출시도 현실화될 가능성이 꽤 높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미국 규제 당국의 태도 역시 엑스알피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데요. 그리고 지금 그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게리 겐슬러가 물러나고 폴 앳킨스가 에스이씨 의장으로 취임하면서 분위기는 급변했죠. 그는 친암호화폐 인사로 디지털 자산을 금융혁신의 일환으로 수용하려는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는 이미 규제 재검토에 착수했고 암호화폐 전담팀 구성, 업계 라운드테이블 개최 등 대화 기반의 정책 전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만 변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준과 은행 규제 기관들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해 사월 연준은 은행의 암호화폐 취급 관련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전면 철회했습니다. 이제 연방 차원의 은행도 자유롭게 암호화폐 custody, 결제 서비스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죠. 이 변화는 단순히 행정 규제 해제가 아니라 제도권 자금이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물꼬를 트는 사건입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법적 분쟁은 오랜 시간 시장을 짓눌렀던 불확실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양측이 합의안을 공동 제출하고 에스이씨가 항소까지 포기하면서 사실상 소송은 종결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비록 절차상의 이유로 법원이 기각하긴 했지만 이는 내용이 아닌 형식의 문제였죠. 시장 역시 이를 긍정적 신호로 해석했고 XRP 가격이 즉시 반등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단순한 법적 리스크가 큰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소송이 마무리되고 이티에프로 제도화가 시작되며 기관 투자 논의가 가능해진 자산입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엑스알피를 유동성과 유틸리티를 갖춘 제도 자산이라고 표현했죠. 이제 엑스알피는 단지 보유하는 코인이 아니라 기관이 편입할 수 있는 신뢰 기반 인프라 자산으로 격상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미국보다 더 빠르게 움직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브라질과 유럽입니다. 브라질에서는 해시덱스가 세계 최초로 XRP 현물 이티에프를 상장했고 독일, 스위스 등에서는 이미 XRP 이티피 상품이 활발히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해외 뉴스가 아닙니다. 글로벌 자본 흐름이 이미 엑스알피를 제도권 투자 대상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런 흐름은 결국 미국에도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자국에서 개발된 엑스알피가 브라질이나 유럽에서 먼저 ETF 승인을 받는 아이러니 미국 정치권과 규제 당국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되겠죠. 에스이씨도 최근 새로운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해 검토할 용의가 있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XRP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게 있죠. 올해 삼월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 암호화폐 비축 전략을 발표하면서 엑스알피를 포함한 다섯 개 코인을 지목했습니다. 정치권에서 특정 암호화폐를 콕 집어 언급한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단순한 립 서비스였다 해도 시장에 미치는 파장은 상당히 컸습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총은 하루 만에 삼천억 달러 이상 증가했고 이 발언은 엑스알피가 국가급 자산으로 언급된 최초의 사례로 기록됐었죠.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완화 가능성도 전 세계 자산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안전자산보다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죠. 특히 엑스알피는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씨비디씨 연결 통화로 쓰일 수 있는 국가 간 송금 인프라라는 점에서 단순한 코인 이상으로 기능합니다. 이런 지정학적 수요 확대는 향후 중앙은행, 정부기관 수요까지 유입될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지금까지 짚어본 다섯 가지 키워드, ETF 출범, 규제 전환, 소송 종결, 해외 제도화, 정치와 지정학적 지지까지 모든 조각이 하나로 맞춰지며 엑스알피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위상을 갖게 됐습니다. 한때 리스크 자산이었던 엑스알피는 이제 제도권 투자 자산, 신뢰 기반 글로벌 자산으로 재탄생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결국 리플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상에서 디지털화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국채, 회사채, 주식, 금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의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이건 단순히 디지털화가 아니라 유동성과 접근성, 거래 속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리플은 이런 변화가 향후 금융의 중심이 될 거라 보고 자사의 기술 기반인 XRP 레저를 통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개발 조직 리플엑스는 최근 알더블유에이의 블록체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XRP 레저가 기관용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내놓았죠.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알더블유에이 시대를 위한 결제 인프라로서 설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앞으로 얼마나 커질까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과 컨설팅 회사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십조 달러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특히 가트너, 보스턴 컨설팅 그룹 등은 이 시장이 향후 블록체인 산업 내에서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토큰을 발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글로벌 자산의 흐름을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전통 금융기관들도 참여하고 있고 알더블유에이 전문 스타트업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는 기존 금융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고 효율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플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지금 이 시장에 선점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작되는 이 흐름이 향후 십 년간 블록체인과 금융을 통합하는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더블유에이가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금융 시스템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요. 부동산을 사고 팔거나 국채를 거래하거나 펀드를 운용하려면 수많은 중간 단계가 필요하죠. 그런데 알더블유에이는 이런 과정들을 스마트 계약으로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 입장에선 이십사 시간 거래, 글로벌 접근성, 수수료 절감 같은 실질적인 이점을 체감할 수 있죠. 셋째, 금융 자산을 조각내어 토큰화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투자하지 못했던 고가 자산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게 자산의 민주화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디지털 전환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의 구조 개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알더블유에이 흐름을 정부와 제도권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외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반응과 제도화 움직임이 꽤 활발합니다. 미국 에스이씨와 통화감독청 오씨씨는 알더블유에이 자산의 회계 기준과 법적 정의를 정립 중이고 일부 국채는 이미 디지털 자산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와 홍콩, 영국은 알더블유에이 관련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실험적 거래 환경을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중앙은행들조차 이 시장을 탐색 중이라는 점입니다. 씨비디씨와 알더블유에이를 연계하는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곧 블록체인 기술이 법정화폐, 정부 자산, 공공채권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알더블유에이는 단순히 민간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국가와 제도권이 인정하는 기술 인프라로 성장 중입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국채가 블록체인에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XRP 레저를 통해 진행된 건데요. 미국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를 실물 자산으로 삼아 이를 토큰화한 구조가 구현된 겁니다. 이걸 통해 기관 투자자들은 XRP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보유, 거래, 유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조차 블록체인 기반으로 옮겨졌다는 건 기술의 신뢰성과 법적 기반이 이미 어느 정도 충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리플은 XRP 레저를 통해 국채 같은 고신뢰 자산의 디지털 거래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이름 블랙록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려 십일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그런 블랙록도 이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금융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다. 즉 부동산, 채권, 펀드, 주식 전부가 앞으로는 블록체인에서 거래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블랙록은 이 시장이 향후 십 년 안에 약 삼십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단순히 말을 한 게 아니라 직접 자신들의 펀드를 블록체인 형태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블랙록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알더블유에이가 올드머니의 신뢰까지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랙록은 실체 있는 첫 알더블유에이 펀드로 비들을 선보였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됐어요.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매일 이자가 자동으로 분배되고 투자자는 자신의 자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펀드입니다. 비들은 특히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 신뢰도를 올리는 사례로 꼽히고 있어요. 이 펀드를 통해 블랙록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알더블유에이의 실전 적용 가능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는 셈입니다. 놀라운 건 비들의 현재 규모입니다. 출시된 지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운용자산이 벌써 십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단순히 블랙록의 브랜드 파워 때문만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알더블유에이 구조에 실질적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특히 일일 이자 지급, 실시간 조회 가능, 안정적인 국채 기반 등 전통 금융의 신뢰성과 블록체인의 유연함을 모두 갖춘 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비들처럼 토큰화된 펀드가 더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로 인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기관 자금 중심으로 급속히 팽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거대한 판이 바뀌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그래, 알더블유에이가 유망한 건 알겠어. 그런데 알더블유에이 테마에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데? 당연한 반응이에요. 이미 알더블유에이 섹터 안에는 수많은 프로젝트와 토큰이 있고 기술력, 파트너십, 실제 운용자산 규모 등 종목별로 차이가 꽤 크거든요. 단순히 이름만 들어봤다고 투자할 순 없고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생태계에서 실행력 있는 프로젝트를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쉽지 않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프로젝트가 제휴 발표를 하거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물 자산을 올리고 있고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 안에 들어있는 알더블유에이 섹터의 핵심 종목을 공유해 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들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블랙록 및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과 맞물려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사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펀드 매니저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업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인데 최근 블랙록이 주요 고객을 초대한 비공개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블랙록은 아주 간혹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향후 투자 전략이나 특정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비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이번 회의도 그런 자리 중 하나였고 그 안에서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섹터 관련 포트폴리오 일부를 고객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도 이 내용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직 시장에 널리 알려지지 않은 핵심 알더블유에이 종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적혀있던 내용에 따르면 예상 수익률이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이 종목은 유럽계 은행과 실물 자산을 연결하는 토큰화 인프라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부동산, 국채, 에너지 크레딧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스위스 정부와 파일럿 테스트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국 내 알더블유에이 법률 규정에 맞춰 토큰 발행 플랫폼을 구축 중이에요. 무엇보다 블랙록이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비중으로 담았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유튜브 가이드라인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위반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부득이하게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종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제 채널 시청자분이신 걸 확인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종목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블랙록은 이 종목의 예상 수익률을 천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바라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큰 욕심은 내지 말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만 담아보자고요. 천 퍼센트만 상승해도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수익이에요. 만족 못하실 수익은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유망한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천천히 꾸준하게 같이 수익 챙겨보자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